안녕하십니까. 최근 급식 조리종사원과 초등학교 돌봄 강사 그리고 경비직원 등 학교 비정규직 근로자들이 하루 동안 파업을 벌였습니다. 파업의 여파로 단축 수업이 실시되는 등 학부모는 물론 학교 현장에서는 심대한 혼란을 겪었습니다. 이들은 임금 인상과 호봉제 전환 등 근로조건 개선을 주장했습니다. 그런데 문제는 아직 교육당국과 타협을 이루어내지 못하고 있다는 데 있습니다. 자칫 2차, 3차 파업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아주 배제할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. 물론 어린 학생들을 담보로 한 파업이 옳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. 하지만 학교 현장 비정규직 근로자들의 애절한 처우 개선 요구를 마냥 묵살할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. 더욱이 내년부터는 만 3살에서 5살까지 모든 어린이와 전체 초중학생을 대상으로 무상급식이 확대 시행됩니다. 그렇게 되면 비정규직 고용도 늘어날 전망입니다. 그러나 지금까지 세워진 교육 예산으로 볼 때 교육당국이 지금 당장 이들의 주장을 받아들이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. 결국 이 같은 상황은 내년까지 이어질 수밖에 없고 학교 현장의 혼란은 언제든지 다시 재현될 수 있습니다. 현실적으로 합법적인 파업을 막아낼 방법도 없습니다. 정답은 교육예산 증액입니다. 하지만 이도 그리 쉽지만은 않은 상황입니다. 교육 현장의 실상은 더욱더 열악합니다. 경기도 교육청의 내년도 예산안을 보면 무상급식 등 교육복지 예산은 늘어난 반면 교육시설 보수 등 교육환경 개선 예산은 대폭 줄어들었습니다. 무상복지가 유치원까지 확대되면서 열악한 학교 시설 환경은 개선되기 어렵게 됐다는 얘기입니다. 무상급식을 확대하면 교육 투자가 줄어들 것이라는 우려가 현실로 나타나고 있습니다. 이제 교육에서의 무상복지에 대해 좀 더 생각해 봐야 할 시점입니다. 어차피 교육재정은 한정될 수밖에 없습니다. 제한된 교육재정을 학생들 밥을 먹이는 데 우선 써야 할 것인지, 아니면 비정규직 근로자 문제라든지 시설 개수 등 교육 환경 개선 사업에 우선 써야 할 것인지 심각하게 고민해야 할 때입니다. 먹는 것 때문에 학교 시설이 노후화하고 학생들이 볼모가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. 3분 논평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